여러분 반갑습니다. 1차시에 이어서 우리 2차시에는 순환소수라는 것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순환소수라는 주제는 이번 단원의 유리수와 순환소수라고 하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에요. 순환소수가 뭔지를 아는 건 어렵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순환소수를 어떻게 다룰 것인지, 그리고 유한소수, 무한소수 이러한 개념들 속에서 순환소수의 자리가 어디인지를 아는 것이 다른 것보다 중요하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번 차시 공부에서도 노트와 연필 준비하고 선생님하고 같이 따라가면서 생각하면서 문제 풀어볼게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순환소수에 대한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 지난 시간에 배웠던 두 가지 개념에 대해 복습해 볼 텐데요. 두 가지 개념은 무엇이었을까요? 오른쪽에 그림에 나와 있는 농구공에 써있는 수를 보세요. 두 가지 종류의 수가 써 있습니다. 두 개의 수를 구분할 수 있나요? 그럼 이 수들의 종류는 어떤 이름으로 불렀을까요? 한번 맞춰볼까요? 자, 하나는 유한소수였습니다. 나머지 하나는 무엇일까요? 바로 유한소수의 반대인 무한소수였습니다. 유한소수와 무한소수 둘 다 될 수 있는 수도 있나요? 우리가 소수를 봤을 때 이 수가 유한소수인지 무한소수인지는 분명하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소수는 반드시 유한소수거나 무한소수로 나타내어져 있다라고 여러분이 구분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주어져 있는 이 농구공을 어느 쪽 골대에 넣어야 정확한 득점이 될까요? 한번 넣어볼까요? 마음속으로 넣어보세요. 선생님이 넣어보겠습니다. 짠! 1.23456 이렇게 생긴 소수의 경우 여러분이 앞으로 더 7, 8, 9 이런 것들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기대할 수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 소수는 이 자체로 끝이 난 유한소수입니다. 맞죠? 그래서 우리 일상적인 선입견을 작용시키지 말고 유한소수는 유한소수로 받아들여주면 되겠어요. 그럼 오른쪽에 있는 농구공은 어디로 들어가야 될까요? 네, 당연히 무한소수로 들어가야 할 거예요. 그럼 무한소수라는 것을 나타내기 위한 결정적인 표시가 무엇이었나요? 바로 점점점으로 나타내진 줄임표였어요. 저 줄임표가 있다는 것은 앞으로 더 많은 것들이 한두 개가 아니라 무한개가 계속해서 소수가 나올 것이다. 소수점 아래 나오는 숫자가 0이 아닌 숫자가 끝없이 나올 것이다 를 여러분에게 얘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무한소수 중에서도 이 소수는 어떤 것이라고 예측해 볼 수 있을까요? 0.11111 이런 식으로 나오는 수가 아닐까라고 하고 하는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렇다면 바로 이 소수가 여러분에게 오늘 배워야 될 내용에 대해서 안내해주고 있어요. 바로 무한소수 중에서 어떤 형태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 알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 수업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유한소수와 무한소수 개념을 배우고 적용해봤습니다. 무한소수의 한 종류인 순환소수에 대해서 이제 배워볼 텐데요. 순환소수를 판단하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단 어떻게 기호로 표현할 것인지, 그리고 무한소수와의 관계에서 어떤 개념으로 이해를 해야 되는지를 주목해서 보기 바랍니다. 자, 화면에 흐르고 있는 아름다운 글귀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도 동의하시나요? 동의하셔야 될 거예요. <laughs> 그러면 이 글은 어떤 단위들로 끊을 수 있을까요? 그쵸? I love math 라고 하는 문장들이 여러 번 반복되고 있다고 얘기할 수 있을 거예요. 그 문장을 일일이 여러 번 말할 필요가 없죠. 한 번만 말하고 이 단위가 계속해서 나옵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거예요. 마찬가지 발상으로 무한소수의 한 가지 표현 방법을 다뤄볼 거예요. 그게 바로 순환소수 개념입니다. 바로 다음 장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자, 화면에 나와 있는 네 가지 소수를 바라보세요. 유한소수와 무한소수 중에 뭐죠? 생략된 부분이 있으니까 무한소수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무한소수들의 특징을 살펴보니까 여기에선 5라는 숫자가, 여기에선 4라는 숫자가, 여기에선 35, 35, 35, 여기에서는 215, 215, 215라는 숫자가 반복되는 것처럼 뭔가 반복되는 부분이 있다. 뭐가 숫자 배열이 반복된다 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반복된다고 하는 것을 다른 말로 순환한다고 할 수 있겠죠? 순환이라고 하는 말을 붙여서 순환소수라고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순환이라고 하는 건 여러분이 약간 알 수 있는 한자로 알 수 없다고요? 그럴 수도 있겠네요. 아무튼 뭐 이런 겁니다. 고리 모양으로 돈다라는 거예요. 고리를 따라서 우리가 뱅글뱅글 돌아가면 처음 부분이 다시 나오고 또 나오겠죠? 이런 이미지입니다. 영어로는요, repeating, repeat, 반복하다라고 하는 뜻에서 repeating decimal 이렇게 표현했는데 그런 게 있구나라고 알면 되겠습니다. 이게 순환소수인데요. 그러면 무한소수는 다 순환소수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나중에 아니라는 걸 알게 될 텐데 지금은 순환소수인 무한소수를 조금 더 살펴보죠. 그러면 0.555 얘한테 다시 돌아가 봅시다. 반복되는 단위, 숫자 배열은 뭡니까? 아주 간단하게 5 하나죠. 이제 이 반복되는 단위를 뭐라 할 거냐면 순환마디라 할 거예요. 순환마디 매우 중요하죠. 순환마디 5, 순환마디는 5다 이렇게 표현할 겁니다. 그리고 나서 순환마디를 굳이 지적하는 이유는 반복해서 쓰지 않고 한 번만 쓰려는 거잖아요. 그걸 기호로 어떻게 나타내는지 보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여기에서 요 점이 찍혀 있는 부분이 순환마디고요. 이 단위가 계속해서 반복된다. 즉 0.5에 점을 찍어 놓은 이 표현은 사실 0.555 이런 생략된 것을 나타낸다는 거죠.
그럼 어떻게 읽느냐? 0점까지는 같아요. 그런데 0.5하고 여기가 점이니까 0.5점 뭐 이런 식으로 읽고 싶을 수도 있겠지만 정확한 표현은 0. 순환마디 5라고 읽어주면 됩니다. 다시 0. 순환마디 5라고 읽어주는 거예요. 이해가 되나요? 자, 그러면 계속 표현을 한번 해볼게요. 0.1444 점점점 이 친구는 순환마디가 뭐죠? 4예요. 그러면 어떻게 읽으면 될까요? 표현부터 해봅시다. 0.1은 순환하지 않는 부분이죠? 그리고 나서 순환이 시작됩니다. 따라서 0.1은 그냥 써주고 4라고 하는 것만 순환마디로 표시해주는 거예요. 어떻게 읽어요? 0.1 순환마디 4 이렇게 읽어줍니다. 되시겠죠? 그럼 밑에 것도 해볼게요. 1.35353535 어떻게? 순환마디는 35니까 1. 순환마디 35. 마지막 어떻게 읽을까요? 순환마디는 뭐예요? 순환마디 215. 215가 아닙니다. 215기 때문에 7. 순환마디 215 이렇게 읽어주시면 되겠어요. 간단하죠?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정확하게 읽는 법을 좀 익히고 계시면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잠깐 생각해 보세요. 1.777의 순환마디는 뭐죠? 7. 그렇지. 그럼 순환마디에 점을 찍어 기호로 나타내면 1. 순환마디 7. 읽을 줄 알겠죠? 다음 것도 봅시다. 1.4141 순환마디는 41. 그쵸? 41이 아니에요. 그래서 읽을 때도 4, 1 이렇게 읽어주세요. 순환마디에 점을 찍어 어떻게 나타낸다? 그렇지. 1.41인데 1. 순환마디 41이라고 읽어주셔야 돼요. 이해되시죠? 순환마디 41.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럼 순환소수의 표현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부분을 실수하지 말도록 해주세요. 1.353535 순환마디가 35인 요 순환소수를 보겠습니다. 그러면 선생님이 지금 순환마디 35라는 걸 지적했으니까 바로 어떻게 표현하는 게 좋겠어요? 요 네 가지 표현들을 살펴보세요. 어느 거죠? 우리 약속은 요거예요. 그런데 위에 있는 세 가지 표현들도 은근히 설득력이 있어요. 왜냐면 요 표현 자체만 보고 펼쳐본다면 1.3 쓰고요. 순환마디가 53이라 써있으니까 53, 53 이렇게 써줘도 될 것 같아요. 얘도 마찬가지죠. 1.3535 써주고 또 3535 써주고 이렇게 가는 거니까, 그죠? 얘도 1.3535 35 이런 식으로 계속 가는 거죠. 그러니까 표현 자체는 가능은 해요. 그런데 우리는 표준을 정할 때 어떤 기준으로 정하냐? 일단 첫째, 되도록이면 낭비가 없어야겠죠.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 마지막 방법일 거예요.
그리고 지금은 표현이니까 큰 차이가 없어 보이지만 앞으로는 순환소수를 분수로 바꾸는 등의 작업을 할 텐데, 순환소수를 분수로 바꾸는 데 있어서 여러분이 판단을 정확하고 빠르게 할 수 있게 해주는 표현 방법이 바로 이 마지막 방법이라는 거. 그래서 순환소수를 정확히 표현하는 방법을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특히 문제에 답할 때 이런 식으로 정확히 표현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마지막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노트와 연필을 준비하시고 순환소수의 순환마디를 쓴다. 순환마디 뭐뭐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순환마디에 점을 찍어서 표현 완전하게 써주셔야 돼요. 최대한 효율적인 표현으로 잊지 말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땠습니까? 아주 쉽죠? 지금부터 점검해보죠. 첫 번째 문제, 순환마디 얼마입니까? 순환마디 6, 4라고 적어야 됩니다. 순환마디에 점을 찍어 표현한다면 2점 하고 순환마디를 써주고 위에 점을 찍었죠? 읽기는 2점 순환마디 6, 4. 두 번째 문제, 순환마디는 무엇인가요? 순환마디 5, 3, 1이네요. 표현은 어떻게 되죠? 0점 순환마디 5, 3, 1인데 처음과 끝에 찍어주세요. 유의할 점, 가운데 숫자에는 찍지 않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문제, 순환마디 뭡니까? 잘 보면 3.1까지는 그냥 있고 30부터 반복되죠? 순환마디 30입니다. 그리고 표현으로 해본다면 3.1 그리고 순환마디 30이죠. 이렇게 표현해주면 됩니다. 여기서 혹시나 무한소수에서는 0이라고 하는 게 반복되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질문할 수 있어요. 근데 지금 반복되는 단위가 0이 아니고 30이죠. 그래서 이 부분은 괜찮습니다.
마지막 순환마디 무엇입니까? 순환마디가 조금 뒤에 시작되는 편이에요. 그런데 여러분이 이 부분을 주의해서 보셔야 되는데 794나 947이 눈에 들어올 수도 있어요. 그렇게 해도 되지 않나요? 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아까 말했다시피 가장 효율적인 부분을 찾아야 되죠. 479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순환마디는 479다. 그리고 2.41 한 다음에 순환마디 479를 써주면 되겠어요. 이게 가장 옳은 표현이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마디 더 해볼게요. 여기에서 선생님이 지금까지 교과서와 똑같이 문제를 써왔고 아까 나눗셈을 할 때에도 마찬가지로 얘기를 했습니다. 특징이 무엇입니까? 순환소수를 쓰는데 그냥 쓰지 않았어요. 순환마디를 정확히 몇 번씩 썼죠? 그죠? 세 번씩 썼음을 알 수가 있어요. 이게 우리의 어떤 약속이에요. 사실 순환소수라고 하는 것을 이건 순환소수입니다 라고 말하더라도 순환마디를 말해주기 전까지는 이게 정확히 어떤 순환마디를 가진 순환소수인지 사실은 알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암묵적으로 가지고 있는 약속이 뭐냐면 순환마디를 세 번 반복해주고 그 다음에 줄임표를 쓰겠다라는 거예요. 이걸 교과서에서 명시적으로 알려주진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도 이렇게 쓰시고 그 다음에 책에서나 문제집에서 또 시험지에서 이런 것들을 제시했을 때 순환마디가 세 번 반복됐으면 아, 이건 순환마디가 맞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죠? 자, 우리 순환소수라는 개념을 새로 배웠으니까 앞서 배웠던 유한소수, 무한소수와 연결 지어 볼게요. 일단 순환소수라고 하는 것은 유한소수, 무한소수 중에서 기본적으로 뭡니까? 그렇죠. 바로 처음에 나왔던 예제와 같이 무한소수입니다. 그래서 3.333 같은 예제를 생각해 본다면 이런 아이들은 순환소수이고 순환소수의 자리는 바로 무한소수 안에 있구나. 무한소수 안에 순환소수가 사는 동네가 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순환소수가 아니면서 무한소수 안에 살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까요? 맞아요. 예를 들면 이런 소수를 생각해 볼 수 있어요. 0.123456789101112 이런 식으로 나간다면 그 다음에 1314 이렇게 나가면서 무한소수가 될 가능성이 충분히 있겠죠. 이런 소수들은 미리 얘기하는 거지만 순환하지 않죠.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라고 부르기는 합니다. 일단 지금은 이름만 알아둘게요. 요거에 대해서 직접 다루는 건 아닙니다. 왜 얘기를 했냐면 순환소수라는 아이는 무한소수랑 같은 게 아니고 무한소수의 일부분이다. 순환소수가 아닌 무한소수도 있다라는 걸 지적해 두는 겁니다. 또 하나 얘기하자면 이런 무한소수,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들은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느냐, 즉 유리수가 될 수 있느냐라는 것도 중요한 질문인데 요거에 대해서 나중에 다뤄볼 거예요. 지금은 그렇지 않다는 것만 알고 갑시다.
끝내기 전에 아주 중요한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의 예제를 하나 짚고 넘어가죠. 작년 1학년 2학기에 유리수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기 때문에 이 수에 대해서는 한번 얘기를 했습니다. 뭐죠? 바로 원주율 파이예요. 원주율 파이는 반복되지 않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 무한소수입니다. 반복되지 않는 걸 못 알아낸 게 아니고, 그러니까 반복되는데 못 찾은 게 아니고 반복되지 않는다는 것을 확실히 알고 있습니다. 그건 헷갈리지 말도록 합시다. 자, 여기까지 해서 순환소수 개념도 정복했습니다. 오늘 공부에 수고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퀴즈와 연습 문제를 풀어보면서 오늘 학습 내용을 간단히 정리해 볼게요. 자, 다시 필기구를 준비하고요. 여러분 스스로 빈칸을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한소수에 대해서 약간만 말할게요. 아까 수업에서는 유한개의 숫자로 표현할 수 있는 소수, 이렇게 유한소수를 다뤘어요. 교과서에서 정의하고 있는 것은 유한소수는 소수점 아래에 0이 아닌 숫자가 유한번 나타나는 소수, 이렇게 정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0을 뭐 무한개 쓰더라도 그건 의미 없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죠. 그럼 두 번째 네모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잠시 생각해 보세요. 생각이 났나요? 네, 무한소수라고 하는 답을 할 수 있겠죠. 세 번째 생각해 보세요. 뭔가요? 되풀이되는 이라는 게 힌트죠? 순환소수라고 하는 답을 알 수 있겠습니다. 다음, 순환소수에서 일정하게 되풀이되는 소수점 아래의 한 부분 뭐죠? 순환마디. 밑에 힌트가 나와 있었네요. 그래서 2번 순환소수는 순환마디의 양 끝에 숫자 위에 점을 찍어 간단히 나타낼 수 있다. 가운데는 찍으면 안 됩니다. 그죠? 양 끝이에요. 0.777 점점점 이라고 나타나는 순환소수 뭐라고 표현합니까? 그렇지. 0.7 순환마디 0.7, 다시 여러분도 헷갈리면 안 돼요. 0. 순환마디 7 이렇게 읽어주면 돼요. 그 다음 것도 표현하고 읽어보세요. 됐나요? 0.0 순환마디 31. 마지막 뭐죠? 1. 순환마디 425 이렇게 표현해주면 되겠습니다. 이제 오늘 배운 내용들을 문제로 정리해 볼게요. 이 문제는 여러분 익숙할 것 같은데요. 그래도 잠깐 1분의 시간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문제가 아주 쉬웠죠? 순환마디를 말하시오. 순환마디란 무엇이었죠? 소수점 아래에서 반복되고 있는 부분을 얘기했어요. 하지만 순환마디가 반복되는 부분만을 말하는 건 사실 아니죠? 이렇게 1414가 반복돼요 라고 말한다면 어딘가 문제가 있죠. 어떤 문제가 있죠? 너무 길게 잡은 거예요. 우리 수학에서는 순환마디와 같은 부분을 말할 때 가장 효율적이고 정확하게 나타낼 수 있는 부분으로 잡아야 해요. 그래서 잡아본다면 14가 반복되고 있어요 라고 말하는 것이 가장 적절하겠죠. 그래서 3.5 141414 라고 하는 이런 순환소수의 순환마디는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14라고 말해야겠죠. 이때 14라고 읽어야지 14라고 읽으면 안 된다는 거 역시나 강조해 둘게요. 역시 여기서 하나만 더 해본다면 여러분도 당연히 한 번쯤 해봤을 것 같지만 3.5 하고 나서 14에다 어떻게 한다? 시작과 끝에 점을 찍어서 3.5 순환마디 14 이렇게 나타내주는 것이 맞겠다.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그럼 두 번째의 경우를 살펴보면 두 번째 문제에서는 0.2로 시작한 다음에 610, 610, 610 이런 식으로 순환소수가 이어져 나가고 있어요. 가끔 눈이 잠깐 잘못 보여서 106, 106 이런 식으로 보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것들에 주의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지금은 순환마디가 무엇이다? 바로 순환마디 610, 선생님이 잘못 말할 뻔했죠? 순환마디 610. 굳이 표현을 해본다면 0.2 그리고 순환마디 610 시작과 끝에만 점을 찍어 나타낸다 라고 하는 거에 주의해 줍시다. 그리고 하나 더 얘기하자면 지금까지 순환마디가 몇 번씩은 나와줬다? 한 번, 두 번, 세 번, 세 번 정도씩은 나와주는 편이었다. 어지간하면 그렇게 표현을 할 건데요. 순환마디가 너무 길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순환마디가 두 번 정도, 뭐 심하면 한 번 정도 나오더라도 이런 뜻이구나 라고 이해를 해줄 수 있는 정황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너무 당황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문제가 좀 쉬웠다면 이번 문제는 옛날 생각도 좀 나고 약간 생각을 해야 될 거예요. 어떤 옛날 생각인지는 그때 공부를 잘 했던 학생들이 기억해내겠죠? 자, 그러면 2분 시간 줘보겠습니다.
자, 문제를 잘 풀어보았나요? 너무 어렵지는 않았으면 좋겠는데 이 순환소수에 대해서 언제 봤었나요? 순환소수는 처음 배우는데 선생님 이렇게 말한다면 초등학교 6학년 때 우리 나눗셈에 대해서 몫을 정수까지만 구하는 게 아니라 나눗셈을 하고 몫을 소수 아래, 소수점 아래까지 구해보는 경우가 있었어요. 처음에 5학년 때 배울 때는 나누어 떨어지는 경우만 다뤘지만 6학년 2학기에는 나누어 떨어지지 않고 소수점 아래로 몫이 계속되어 나아가는 소수인 경우를 사실 다뤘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어 있는 것을 나타낼 수 있는 순환소수 표현을 안 배웠었기 때문에 그때는 어떻게 했었죠? 소수점 아래 몇 번째 자리에서 반올림하여 나타내라 이런 식으로 여러분에게 말했던 것이 기억날지도 모르겠어요. 그럼 기억이 난다면 그때 이런 문제를 풀었던 것도 알 수 있을지도 몰라요. 순환소수로 표현되어 있진 않았는데 이걸 나눗셈을 하고 소수점 아래 몇 번째 자리를 구하시오 라고 표현했던 거죠. 그땐 더 어려웠네요. 지금이 더 쉬운지도 몰라요. 자, 우리 한번 펼쳐서 써볼까요? 순환소수 5.16182 16182 16182 점점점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는 소수예요. 그러면 이 순환소수에서 1618이라고 하는 순환마디를 중심으로 보니까 순환마디의 숫자가 몇 개? 5개. 그러니까 2는 여기 다섯 번째 숫자 소수점 아래, 그리고 또 소수점 아래 몇 번째? 10번째 숫자, 소수점 아래 몇 번째? 15번째 숫자. 그래서 직관적으로 여러분이 추측할 수 있는 거, 추측이 먼저 있고 그 다음에 논리가 있는 거예요. 추측할 수 있는 거 바로 무엇? 100번째 자리를 알 수 있다. 왜? 5의 배수들이었기 때문에. 그러면 100번째 자리수는 뭘 거다? 2일 거다. 그러고 나서 나와야 되는 수는 뭐다? 1, 6일 거다. 이렇게 추측할 수 있죠. 그런데 추측이고 나중에 증명까지 가능하다 예요. 그러면 6은 몇 번째 자리? 102번째 자리. 그래서 답을 내놓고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보여주고 싶은 건 뭐죠? 102번째 자리가 실제로 6이 된다는 걸 보여주고 싶어요. 바로 어떻게 하면 되냐면 지금 소수점 아래에 102번째 자리라고 한 요 수를 나누어 볼 거예요. 무엇으로? 순환소수의 순환마디의 숫자 개수인 5개로 나눠 볼 거예요. 몫은 얼마다? 몫은 20이고 나머지는 얼마다? 2가 될 것이다. 그래서 몫이 20이니까 여기에서 남은 수 2만큼 더 가서 마지막에 6이 나온다. 이런 식으로 설명해 주면 되겠죠. 그러면 여러분 이걸 서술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102 나누기 5는 20이고 나머지는 2이므로 여기까지는 한국말 필요 없어요. 이렇게 써주시면 다 이해해요. 이므로 소수점 아래 100번째 자리는 2이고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소수점 아래 101번째 자리는 1이고 102번째 자리는 6이다. 이런 식으로 써주셔도 되겠죠. 그거에 대해서 상세하게 쓰지는 않겠습니다. 여러분 대충 이해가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식으로 정리하면 좋겠습니다. 자, 조금 어려운 문제를 통해서, 하지만 옛날에 풀어봤던 문제를 통해서 오늘 배운 학습을 잘 정리해 보았습니다. 오늘 수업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온라인 학습을 다양한 방식으로 진행하고 있죠. 그 방식들 중에서 선생님이 유튜브에 올린다거나 했을 때는 댓글을 통해 질문을 남기실 수 있어요. 그리고 연습 문제가 여러 가지로 제공될 수 있을 텐데 선생님의 경우에는 유튜브에 댓글을 통해서 댓글이 아니라 사실은 영상 정보란에 표시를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링크를 클릭해서 연습 문제를 풀어보시고 선생님에게 그 내용에 대해서 체크할 수 있도록 여러분의 정보를 정확히 입력해 두는 것이 좋겠죠. 그래서 여러분 이 기간에 자신의 공부를 향상시킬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하고 조금은 유예되고 시험도 조금 늦춰졌을 때 내가 좀 더 준비된 자세로 새로운 학년을 맞이하겠다는 태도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요. 다음 차시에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